어? 저 곱창 아니에요? 곱창?
곱창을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데요.
부모님 살아생전에 이걸 자주 먹던 음식이라 가끔 먹게 돼요.
양념 곱창은 바로 그녀의 소울푸드였습니다.
맛있네요.
아, 근데 진짜 양념 곱창 맛있겠다. <laughs> 근데 맛있겠다. <laughs> 저도 표정이 밝아졌어. <laughs> 야, 근데 진짜 2, 3인분씩 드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너무 맛있어.
남들이 보면 저거 2명 분량인데.
소울푸드로 푸짐하고 즐겁게 식사를 마쳤습니다.
아, 더 드러나 볼까? 아유.
그런데 밥을 먹자마자 안대까지 착용하고 제대로 낮잠을 잘 준비를 하는데요. 갱년기로 불면증까지 찾아와 밤과 낮이 바뀌어버렸다고 하네요. 벌써 늦은 오후가 돼버렸습니다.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진짜. 아, 어지러워.
낮잠을 자도 피곤은 가실 줄 모르고 오히려 힘들어하는 은정 씨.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힘겹게 몸을 일으켜서 밖으로 나온 은정 씨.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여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그녀의 바람은 뭘까요?
당 관리가 잘 돼서요. 제 건강이 좀 더 좋아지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이 김은정 씨 어떻게 보면 오늘은 사연을 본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하나만 겪어도 정말 너무 힘들었을 텐데 종갓집 맏며느리에다가 자식들을 또 생이별하고 거기다 결혼 실패.
여태까지 뭐 살아오시면서 몸을 이제 돌보지 못하고 이렇게 일하시냐 그런 부분이 있는데 100세 시대잖아요. 정말로 건강하게 활동하면서 사시는 거, 그걸 위해서는 본인 몸을 조금 더 추스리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나다. 그 세상의 중심은?
나다.
에, 그거 좋아요. 나다.
바로 나다. 예.
자, 그런데 이제 김은정 씨 보니까요. 아침잠이 많으시고 늦게까지 주무시는 것 같아요.
밤에 잠을 잘 못 자다 보니까 늦잠 잘 수밖에 없더라고요.
사장님, 저 원장님, 그럼 이제 그 당뇨가 있으신데 그 불면증 때문에 늦잠을 자는 거하고 이 두 개 또 뭐 연관성이 있을까요?
네, 뭐 아무래도 당뇨에 이제 갱년기 증상이 겹쳐가지고 이제 불면증이 좀 생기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구에서는 새벽 1시 이후에 잠을 못 자는 분들일수록 당뇨 위험률이 증가하는 걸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을 늦게 자면 아무래도 야식의 유혹이 자꾸 생기고 멜라토닌 분비가 감소되면서 혈당 조절이 잘 안 돼서 이제 악순환을 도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자꾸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먹는 거는 일반적인 모습이긴 한데 아예 그냥 냉장고 옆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그것도 병째 원샷. 이건 어떻습니까?
일단은 보통 아침에는 일단 우리 몸의 혈관이 많이 수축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인들도 아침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라고 추천을 하는데요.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찬물은 금지입니다. 예, 그래서 찬물을 빨리 마시면 혈관이 더 수축되고 정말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